오늘 금융감독원 국정감사에서는 예상대로 채용 비리에 대한 정무위원회 소속 여야 의원들의 강한 질타가 쏟아졌습니다. 앞서 금감원은 지난 구월 감사원 감사에서 채용 비리와 임직원의 부당 거래 행위 등 쉰두 건의 비리 행위가 적발된 바 있는데요. 특히 이번 국감에서 금감원의 채용 비리가 시중은행 등 외부에까지 손을 뻗치고 있다는 의혹이 제기돼 최흥식 금감원장이 검찰 수사를 요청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홍규 기자입니다.
금융감독원 국정감사에서 심상정 정의당 의원은 우리은행 인사팀이 작성한 추천 리스트 명단을 근거로 이천십육 년 우리은행 공채에서 채용 비리가 발생했다고 폭로했습니다. 추천 리스트는 채용 청탁 명단이고 이들이 실제로 합격했다는 겁니다.
국정원 직원 자녀, 자녀부터 우리 여기 금융감독원의 에, 임원의 자녀, 그리고 브이아이피 고객 자녀는 물론이고 모 대학 부총장, 모 대학 병원 원장, 아니 모 병원 원장, 기업 간부 너나 할 것 없이 다 명단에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확인한 바로는 이분들 전원 최종 합격됐습니다.
심 의원은 금감원이 전 은행권을 대상으로 한 검찰 수사를 의뢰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이에 최흥식 금융감독원장은 그렇게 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지난 구월 감사원 감사를 통해 비리의 온상으로 전락한 금감원의 현실에 대해서는 조직원 전체에 대한 쓴소리가 쏟아졌습니다.
금융감독원 직원 여러분께 호소합니다. 어떻게 금감원이 이렇게 처참한 지경에 빠졌습니까? 어쩌다가 이런 지경까지 온 것입니까?
지난 구월 취임한 최흥식 금감원장에게는 여야 의원들 모두 강도 높은 내부 개혁을 주문했습니다. 최 원장이 취임 후 자체 태스크포스를 통해 쇄신을 추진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는 금감원의 신뢰가 바닥에 떨어진 상태라 믿을 수 없다는 반응도 나왔습니다.
자체 티에프보다도 오히려 외부의 컨설팅 회사에 완전히 맡겨서 객관적인 어떤 답을 가지고 추진하실 것을 일단은 권고를 드리고요.
이번 국감이 금감원 정상화의 중책을 맡은 최 원장에게는 개혁의 강도를 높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서울경제티비 정홍규입니다.